예, 가자미 위주로 좀 잡아보려고 간만에 휴가 써갖고 나왔는데, 가자미 잡다가 뭐 들어오는 길에 아니면 나가는 길에 잠깐 잠깐 돌삼치 하면서, 그리고 오후에 바람 예보가 있어요. 혹시라도 예보대로 바람이 터진다면 바람 터지기 전까지만. 예, 그래서 덕산에서 나가갖고 제 가자미 포인트 가갖고 낚시 좀 해보겠습니다. 발에 물 적시지 않고 출발. 좋아. 덥네, 더워. 이제 카약 시즌도 한 2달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더워가지고 한낮에 떼약볕에 떠 있는 게, 바람 한 점 없으면 곤욕입니다, 곤욕. 여기 지금 나가면서 돌삼치가 또 반응하는지 던져나 보는데 지금 완전 뽀고가 이렇게 잠겨야 되나. 아, 왔다 왔다 왔다. 이거는 뭐나 왔는데, 아, 돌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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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작됐다. 아, 돌삼치 먼저 잡아야 되나? 사이즈가 그래도 전에 며칠 전에 나오던 거랑 틀리네. 돌삼치 돌삼치. 어, 씨도 물고 있어. 아, 물고 있어. 재수 좀 이렇게 떨어지면 바로 물고 있다. 근데 이거 돌삼치는 아니고 돌빡 같다. 그렇지. 아, 돌빡입니다. 돌빡 돌빡 또 시작됐습니다. 아씨, 또 돌빡이다. 아, 작은 건 놔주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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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씨, 이것도, 아 그치, 이것도 돌박입니다. 돌박입니다. 아, 돌박입니다. 돌박. 아침에는 또 돌박이 잘 나오네. 아, 한번 물었다 빠졌어, 이 새끼. 아, 돌삼치네, 돌삼치. 지난번보다 사이즈가 근데 크진 않습니다. 지난번 다 컸는데. 자, 수심 18.5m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려가 보자. 왔다, 왔다. 한 마리 왔다. 아, 있긴 있구나, 여기도. 가자미 시작됐습니다. 좋아, 오늘 좀 나와라, 가자미들아. 아, 이 새끼 반응 뭐야? 꼬였나? 또 꼬여 있을래나? 아, 다행히 꼬이지 않았네. 아씨, 했대. 아씨, 뭐 일어나 또. 아, 이거 한 타임 주니까 쿠킹 되네. 툭 쳤어. 이번엔 사이즈 괜찮다.
좋았어, 좋아. 이렇게 나와야지 가자미는. 아, 사이즈도 더 나쁘지 않고. 와, 딱 사이즈 좋다. 참가자미, 참가자미 사이즈 좋아요. 이거 뭐 괜찮게 나오는 거다. 빨리 쿨러 채우고 다른 낚시해야지. 아이고, 사이즈도 괜찮고 이 정도면. 어이구, 사이즈 좋네. 점박이네, 이 새끼는 점박이. 저기 동막에서부터 가에 붙어갖고 들어오면 덕산으로 들어오면서 농어랑 강어, 예, 한번 훑으면서 들어와 보겠습니다. 만쿨입니다, 만쿨. 예, 밑에 돌삼치 한 두 마리랑 돌박 있는데 보십시오. 만쿨, 만쿨, 지금 만쿨이에요. 아, 더 담을 데가 없어. 이제 농어나 강어는 깨미에다가, 예, 깨미가 뒤에 실려 있으니까. 먹었다. 양태 같다, 양태. 와, 강어네, 강어. 아, 강어입니다, 강어. 깻잎 강어. 방생 사이즈. 방생 사이즈. 아, 이거 봐. 역시 얘네들은 여기 있네. 아, 방생 사이즈.
아, 또 깻잎인가 보다. 깻잎입니다. 깻잎입니다. 우와, 와, 강어가 따라온다. 와, 강어가 밑에서 따라오는 게 보였네, 방금. 아, 강어가 보이네. 좀 큰 게 왔다, 왔다, 뭐나. 아, 이거는 지랄하는 거 보니까 양태 같다. 강어면 사이즈 좀 되는 거고. 아, 양태나? 와, 씨. 악어 새끼다, 악어 새끼. 와, 크다, 커. 와, 이런 게 예전에는 이런 데 안 나왔었는데. 와, 크네, 커. 이게 플랫 아닙니까? 양태 사이즈 25. 아, 양태 크네요, 커. 악어다, 악어. 어이, 12가 악어야, 악어. 양태입니다. 놔줄게요. 가라, 이 새끼야. 스물스물 늘어가네. 와, 양태 크다. 이 새끼 아직도 안 가고 있네. 스물스물 내려간다. 아, 또 양태인가 보다. 아, 강어다, 강어다. 35 정도 되겠습니다. 킵할게요. 와, 물에 들어가서 수영하고 싶다. 아, 여기 양태나? 강어 같다, 이거는. 아, 강어네, 강어.
강어입니다, 강어. 35 간당간당해. 조금 빠질 것 같아. 나 방생해야지 뭐. 산란강어보다 이런 게 더 맛있을 거야 아마. 산란강어 푸석푸석해. 아, 칙이네. 농어다, 농어. 저 농어다. 와, 저 농어 같은데? 저렇게 황어가 저렇게 크다고? 와. 아휴, 새끼야. 아, 막 토해낸다. 아이고. 돌삼치, 돌삼치 또 잡았어, 돌삼치. 와씨. 아이씨. 아, 뭐야. 야. 어이, 커. 어이, 커. 씨. 와. 아, 나 돌삼치 또 사이즈 좋은 돌삼치입니다. 아, 삼켰나? 아, 벌렸구나. 아, 이 새끼. 쪼다가 이 새끼 마지막에 리트리브 하는데 또 물었어. 아, 다음 주말에 이번 주 토요일에 한번 나와야 되는구나. 아, 아박이가 안 다친다. 아, 그래도 깔아놔 봐야지. 잠깐만. 빼고 와야겠다. 만쿨, 만쿨, 만쿨입니다.